쌍용 이동 주민자치회가 이 기 주민자치위원을 선정하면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쌍용 이동은 당초 모집 공고엔 서류 전형과 면접을 통해 위원을 선발한다고 적었습니다. 하지만 자치위원회에 응모했던 이들은 쌍용 이동 측이 아무런 설명 없이 공개 추첨으로 위원을 선발했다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쌍용 이동 측은 행정 절차상 문제 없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안시 쌍용 이동 주민자치회가 앞으로 활동할 주민자치위원을 선발하는 과정에서 내홍을 앓고 있습니다. 쌍용 이동은 당초 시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이일까지 이십이일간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사이에 주민자치위원 모집 공고를 했습니다. 이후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서류 심사를, 여기에서 걸러진 인원을 대상으로 면접이 예정돼 있었습니다. 쌍용 이동에 따르면 서류 접수 결과 총 칠십오 명의 지원자가 몰렸고 서류 심사를 거쳐 칠십이 명이 최종적으로 남게 됐습니다. 공고대로라면 이들을 대상으로 면접을 진행해야 하지만 쌍용 이동은 모집 정수 이상으로 지원자가 몰릴 경우 공개 추첨을 해야 한다는 조례에 근거해 공개 추첨을 진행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 주민자치위원은 행정복지센터 측이 공고대로 모집 절차를 이행하지 않았다면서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십구 조 삼 항에 있습니다. 그 내용이.
예, 예.
그런데 공고가 십구 조 삼 항으로 나가지 않았잖아요. 이거를 수정해달라고 공문도 보냈습니다.
예.
주민자치 이름으로.
A씨는 컴퓨터로 하는 추첨에 대해서도 투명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면서 행정당국을 불신임하는 듯한 불만을 쏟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한 사람이 한꺼번에 다량의 서류를 접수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다는 점입니다. 취재 결과 실제 한 사람이 세 명의 서류를 접수했던 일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행정복지센터 측은 전혀 문제가 없는 사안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한 대리 접수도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무더기로 누가 갖다 내고 이런 말씀을 좀 해주신 게 있어요. 네, 그런 건 없고요. 예상보다 아마 많이 이게 접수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예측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천안시 의회에서도 이 같은 대리 접수 논란과 관련한 언급이 나왔습니다.
당사자가 아닌데도 와서 신청을 할 수가 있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짚어봤는데요. 지금 현재는 그 당사자가 아니어도 신청하는데 무리가 없다고 합니다. 대리 신청하신 분들이 쌍용 이동 같은 경우에 세 명이 있다고 저는 듣고 있는데요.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대리 접수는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같은 모습을 본 한 시민은 행정편의주의적 행정보다 주민을 위한 행정을 펼쳐야 한다고 강조하며 한편으로 주민자치회가 정치화되고 있는 것을 강하게 경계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